세 번째로 순 우리말을 할게요. 자, 바소자에다가 이르로 이자예요. 그래서 소위 뭐라고 할 적에 그렇게 쓰죠. 그래서 이게 무슨 소위라는 게 뭐냐면은 이른바 소리예요. 이른바. 자, 이거는 바소에 써이, 무엇으로 써 할 때 써이. 이건 까닭. 어떤 까닭이 있다 할 때 까닭. 이 까닭이라 소리는 뭐냐면은 어떤 일이 있게 된 이유와 사정. 자, 까닭이라는 것은 소위라는 것은 까닭인데, 까닭이라 소리는 어떤 일이 있게 된 이유와 사정. 그래서 요 사자는 뚫을 곤자여서 꼭 저기 갈고리 거려서 요렇게 갈고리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요 심방변은 마음심이 변해서 이 앞으로 가니까는 요렇게 됐어요.
순. 이건 눈이에요. 그래서 순은 눈 깜짝할 순. 눈 깜짝할 순. 이거는 쉴식. 이게 식자가 뜻이 완전히 다르게 세 개예요. 이제 숨 쉰다. 사람이 숨 쉰다 할 때 쉴시. 또 휴식을 취할 때 할 때 쉬다 할 때 쉴식. 그래서 순식간, 사이간, 사이간. 자, 문 사이로 해가 떴대요. 그래서 요거 해, 사이간. 문 사이로 해가 떴어요. 사이간. 순식간. 아, 식자 참. 자식할 때도 이 식자 써요. 이게 자식 식자예요, 이때는. 그래서 자식할 때는. 그래서 순식간이라는 소리는 잠깐 동안이에요. 잠깐. 잠깐, 잠깐. 매우 짧은 동안. 잠깐이라는 것은 눈을 그러니까 깜짝하는 동안이에요. 매우 짧은 동안. 그 다음에 시선. 이거는 볼시예요. 볼시. 볼시는 내가 본다. 선은 줄선. 이렇게 선. 이런 선. 전기선, 무슨 선 할 때 그런 선이에요. 그래서 줄이에요, 줄. 뭐를 누구 뭐뭐를 준다는 게 아니라 이런 줄. 그래서 요거는 요 보일시가 변해서 다른 자하고 쓰니까 앞으로 가니까 이렇게 변했어요. 자, 요거는 볼시인데 이거는 내가 보는 거고 보일시는 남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보일시. 요거하고 비슷한 자가 뭐가 있느냐면 이게 있어요.
여기다가 점 하나가 더 있는 거죠. 근데 얘는 뭐가 변해서 됐느냐 하면은 오두이가 변해서 됐어요. 요거 오두이가. 그래서 요거 점 하나 더 찍고 안 찍고 하는 건 굉장한 차이가 있어요. 시선이라는 건 눈길이죠. 눈길. 자, 눈으로 보는 방향. 눈으로 보는 방향. 그냥 한글로 써야 되겠다. 자, 눈으로 본다. 시선 이렇게 쳐다보는 거. 자, 양단간 두량. 이거는 짧을 단. 이거는 사이간. 길다 짧다 할 때, 장단 할 때는 짧을 단. 그리고 장점 있고 단점 있다 그럴 때는 그냥 못한다 단자예요. 그 두량자 쓸 적에 여기가 요렇게 해놓고 이게 드립이에요. 드립. 요렇게. 보통 우리가 쓰는 건 사람인 이를 쓰죠. 그죠? 사람인 이를 쓰는데 우리가 이자를 이제 음을 몰라서 찾으려고 보면은 어디에 들어가야 있느냐면 드립부수에 들어가야 있어요. 이 부수에 들어가야, 이 부수에 들어가서 이자가 있어요. 이자가. 그러니까는 사람인 이를 쓰는 건 그냥 옛날부터 그렇게 써오던 거예요. 상관은 없는데 그래요. 양단간이 무슨 소리냐면 어찌하든 어떻게 하든지 간에, 그러니까 두 가지 가운데 어떻게 하든지 양단간 결정해야, 이쪽이나 저쪽이나 알아서 결정해야 할 때 양단간이라고 하죠.
자, 심지어 이건 심할 심자예요. 심하다. 요거는 이를지. 이거는 어조사어. 심지어, 심지어 심하게는. 어떻게 심지어 너는 그렇게 그러니? 심하게는 소리야. 심하게는. 심하게. 심하다 못해 뭐 나중에는 막 이런 소리 들었잖아요. 그래서 심지어는 심하게는 소리. 어중간해 그러잖아. 어중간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어중간해. 이것도 어조사어. 어조사라는 건 말을 도와주는 자예요. 가운데 중 사이간. 그러니까 뭐예요? 요거와 요거 사이. 중간쯤. 거의 중간쯤이 되는 곳. 어중간하다 할 때는 거의 중간쯤이 되는 곳. 어중간해. 여하간. 자, 여. 같을려. 뭐뭐와 같다. 얘는 어찌하, 무슨하 그래요. 어찌하, 무슨하, 사이간. 그래서 어떻게든 간에 같을려 어찌하 사이간. 그러니까 요 가운데니까 어떻게든 간에 어찌되든 간에 어찌 되든지 어떻든 간에 그걸 이제 그런 이제 뜻이에요. 항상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 문 같은 거 쓸 때는 문을 세워 놓고, 그러니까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 그리고 기역은 한 획이에요. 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것도 기역. 셋, 넷. 그렇게 하고서 이렇게 가운데다가 집어넣어요. 자, 오수. 오수. 나도자. 수, 좋을 수. 좋을 수, 잠잘 수. 이게 나도자인데, 나도인데 여기서는 이건 마로도 돼요. 마로. 마로. 언제 마로를 쓰느냐 하면은 우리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 계, 이건 천간이죠. 지지할 땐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 해 그래요. 그래서 자축, 인묘, 진사, 오, 이게 오예요. 오가 뭐냐면은 말이에요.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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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는 축은 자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이러죠. 그래서 자는 뭐예요? 자는 쥐, 쥐자, 소축. 얘는 호랑이인, 범인. 얘 뭐예요? 토끼, 토끼묘. 이거는 용진. 얘는 뱀사. 네, 이때 이게 말오예요. 말오. 여기 나오는 오. 여기서는 나도인데 이렇게 해서 말오. 얘는 안일미자인데 뭐냐면은 양미예요. 양미. 얘는 원숭이신. 얘는 닭이요. 닭. 얘는 개술, 돼지해. 돼지해. 그래서 자는 여기서는 아들자가 아니라 쥐자, 소축, 범인, 호랑이인, 토끼묘, 용진, 뱀사. 자, 뱀사 쓸 적에 자, 이렇게 쓰면 이거는 뱀 머리고 이건 꼬리예요. 꼬리. 자, 요거는 뭐냐면은 몸기자예요. 몸기. 자, 몸기. 요거는 이미 반이 올라갔다. 그래서 이미 이자. 그래서 요거 쓸 적에 잘 써야 돼요.